자, 야식은 토스트 갑니다. 토스트에 맥주 토맥 갑니다. 토맥, 토맥, 토, 토맥. 토요일은 맥주죠. 야, 이거, 이거 네 개, 네 개, 네 조각인데 옛날에 반입니다. 반 조각씩이에요. 반 조각, 반 조각씩. 한 조각을 반으로 접었어요. 내용물 충실하죠? 음. 저번에 양배추만, 이번에는 양배추 빼고, 양배추 없습니다. 양파 대가리, 양파 잎하고, 양파 잎이 잘랐길래 좀 잘라버렸어요. 음, 당근 and 청양고추, 오케이. Carrot and 음, carrot and carrot밖에 모르겠다. Carrot하고 모르는 기요 내가. 청양고추하고 양파님, 양파님, 어, 양 onion, 어, onion, 어, 거시기, 오케이. 이온 음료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도 양이 푸짐하네요. 빵이 두껍다니까. 찰식빵. 나보고 빵을 굽지 않았다고 하는데 왜 구워요? 토스트빵 구워야 돼요. 근데 이거는 부드러워요. 음, 솔직히 이거 빵만 먹어도 안주됩니다. 빵만 먹어도 맛있어요. 음. 빵 너무 많이 먹으면 빵점 맞아요. 왜 날 쳐다보는 거야? <laughs> 짜증나게. 나 빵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역시 빵, 빵맥 갑니다. 빵맥. 아, 토요일. 토요일엔 맥주 먹어. 아, 계란은 세 개. 조그만 계란입니다. 조그만 게 싸잖아요. 뭐 큰 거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음. 음, 음, 음. 와, 고민이 좀 많습니다. 겉으로만 웃고 있지 속으로는 많이 울고 있어요. 언젠가 이 영상이 끊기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적어도 한두 달은 버티겠지? 응.
아, 먹을만합니다. 아, 이건 식빵이 맛있으니까 끝난 느낌. 식빵의 냄새를 맡아보면 고소합니다. 그렇다고 절 고소하지 마세요. 그러다 고소미 먹는 수가 있어요. 그럼 설마 고소영이 오는 건 아니겠죠? 재밌지? 아, 빵 진짜 두껍다. 그러니까 이게 싸요. 중형마트 가세요. 이런 거 살려면. 대형마트는 비쌉니다. 그렇죠. 요새 마트도 많이 생겼잖아요. 어우, 슬러시 있어. 러시맨, 러시, 러시. 아, 저 원래 저는 이런 약간 좀 약간 어, the West uh, country uh, uh, food, no, uh, Korean food style, 오케이. 어, 나 한, 한식 스타일. 뭐 이런 건 이제 근데 한식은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찾기가 힘듭니다. 뭐 김밥이 한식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빼고는. 라면도 한식인가 그럼? 도레미파솔라면 네가 싸라. 음. 아무튼 한, 한 개씩 저번에는 두 개를 원세트로 갔는데 그래도 이거 빵이 두꺼우니까 와, 씨. 토스트 가게에서 이런 빵 못 사요. 너무 두꺼워. 그리고 좀 비싸. 음. 아, 방금 전에 이게 식빵 먹다 살이 올려가지고 좀 기침 좀 했습니다. 아, 다 시원한 거. 자, 제가 그 소리 안 나네 이거. 휠라이트도 생맥주가 나왔습니다. 근데, 생, 근데 가격 보고 실망했어요. 음, 이게 보통 맥주의 오십 퍼센트거든요. 대략. 필라이트는 거의 비슷, 비슷하게 받더라고요. 글쎄요. 그건 좀 필라이트 생맥주가 글쎄요. 그래도 비싼 맥주 먹지. 싼마이에 먹는 건데.
와, 없다. 아까 먹던 거군. 음, 어. 아. 아무튼, 어우. 음? 케첩 없으면 어떻게 살할 거야? 고추장 말아 먹어도 맛있겠지? 어. 아, 옛날에는 진짜 케첩 거의 먹지도 않았는데. 찹, 찹, 찹. 맛있겠지요. 집에 식빵만, 식빵하고 계란만 있으면 됩니다. 다 필요 없어요. 그 아니면 모닝롤 같은 거 있죠? 그 사이에다 이제 계란, 계란을 막 쪼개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케첩만 뿌려 먹으면 맛있다. 몰랐다? 그래서 엄정화가 불렀죠. 몰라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많은 데는 양계장이야. 양계장님, 청국장님이랑 친해요? 와, 어, 아, 이렇게 먹으니까 식빵 요만한 봉지 있죠? 음. 토스트용 식빵 말고 그냥 그거 빼고는 다 음, 음. 비싼 우유 식빵 같은 거 비싸더라고. 찰식빵 괜찮습니다. 그냥 내가 봤을 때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소스만 있으면 찍어 먹어도 안주가 충분히 됩니다. 네, 이렇게 찢어 먹어도 고소해요, 되게. 음. 어. <laughs> 이 맛이지. 토스트용 식빵이 따로 있어요. 무슨 토스트, 모문 토스트 있잖아요, 빵. 그거는 까칠해요. 아무튼 그렇다고요. 참고사항이었습니다. 참고서는 서점에서. 서점이 가기 싫으시면 동점으로 가세요. 그래 종점 가는 수가 있습니다. 종점 가서 자다가 일어나 본 적 많습니다. 지하철 종점, 버스 종점. 그때는 비상 데프콘 일 호를 발생해야 됩니다. 어떻게 집에 가야 될까? 어떻게 집에? 어, 좀 걸어와야지 뭐. 맞지? 자, 이제 나는 또 티비, 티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텔레티비라고요. 와, 나도 많이 늙었다.